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동차 전문 채널 RPM 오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특별한 차량, 바로 2026 제네시스 G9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진정한 명품이며 제네시스의 기술력과 장인정신이 집약된 작품입니다. 2026 G90은 외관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더욱 넓어진 crest 그릴이 전면부를 장악하고 있으며 두 줄로 구성된 LED 헤드램프는 펜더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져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 실루엣은 매끄럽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flush 도어 핸들과 깔끔한 숄더 라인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크롬 포인트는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며 그 자체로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1등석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나파 가죽, 천연 원목, 금속 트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으며 모든 디테일에 정성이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고 미래지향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선명하고 반응 속도도 뛰어나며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Safety. G90의 진정한 매력은 편안함에 있습니다. 앞뒤 모든 좌석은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으며 특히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과 함께 최고급 안마의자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전용 모니터, 무드 조명, 그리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은 차량 안을 고요한 음악 공연장으로 만들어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G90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48V 전기 슈퍼차저가 탑재된 twin turbo V6 엔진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하며 전자 제어 서스펜션은 노면을 미리 감지해 완벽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active noise cancelling과 방음 유리 덕분에 실내는 극도로 조용합니다. 안전 및 편의 기능도 최신 기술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원격 주차, 차선 자동 조정 기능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성을 극대화합니다. 럭셔리, 기술, 편안함. 이 세 가지 모두를 원하신다면 2026 제네시스 G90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RPM AUTO 채널과 함께 세계 최고의 차량들을 만나보세요. 좋아요, 공유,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